네, 여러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일단 사람 클래스 만드 사람 객체, 객체가 아니죠. 변수 저장 공간 있으려면 사람 클래스 있어야죠. 그리고 이 사람 안에 김철수랑 김영희 객체 들어가려면 일단 김철수라는 이 클래스가 있어야 되고 김영희라는 클래스도 하나 있어야죠. 근데 얘네는 자바에서 뭐라고 자바에 뭐라고 알려줘야 되죠? 네, 이- 얘네가 사람이다. 이걸 알려줘야 되죠. 여기도 알려줘야 돼요. 그리고 저희 이제 주문할 때 무슨 정보 보내야 되죠? 네, 이름, 그리고 <coughs> 전화번호, 그리고 매운 선호하는 매, 매운 정도, 음, 그리고 선호하는 음식, 그리고 음식점이 있어야 되죠. 음식점. 네, 이렇게 작성하고 얘네가 상속받았으니까 여기 지금 변수 들어가 있죠, 여기에. 그러면 아까 배운, 아니다. 일단 실행되는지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안 되죠. 뭐라고 써있죠? 네, 음식점이라는 클래스가 없다고 나오네요. 음식점 만들어 주겠습니다. 네, 그랬더니 이 사람, 사람의 주문하다라는 method가 있어야 된다고 하네요. 잠시만요. 그러면 주문하다를 어디다 만들까? 음... 일단 사람 클래스에 주문하다라는, 배달음식 주문하다라는 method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coughs> 주문하려면 일단 정보 입력해야 되죠. 이 생성자로 정보 먼저 입력해 주겠습니다. 이름은 은 김철수. 아, 이름이라고. 전화번호는 은이 아니죠. 공일공 일이삼사 일이삼사. 이 좋아하는 음식점은 영화반점. 영화반점 맞나요? 철수가 네, 맞네요. 그리고 선호하는 음식, 선호하는 음식, 네, 선호하는 음식은 짬뽕. 그리고 선호하는 음식의 매운 정도, 매운 이인가요? 잠깐만요. 김철수죠? 매운 짬뽕. 네, 맞습니다. 이거 그리고 복사해서 김영희의 생성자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김영희, 이름 김영희, 전화번호 사삼이일 사삼이일. 그리고 안 매운 짬뽕인가요? 안 매운 짬뽕 북경반점. 그리고 저희 북경반점이랑 이 영화반점 클래스 만들어야 되죠. 제 만들어야 되니까. 그리고 나서 얘네 이 음식점 음식점 변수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음식점이라고 알려줘야 되죠. 자, 여기까지 하고 실행해보면 아직도 오류가 있어요. 좋아하는 음식점에 잠깐만요. 음, 잠깐만요. 일단 얘는 잠깐 주석 처리해 놓을게요. 선호하는 음식의 매운 정도 김철수에서 찾을 수가 없다. 선호하는 매운 정도죠. 네, 나왔고요. A 좋아하는 음식점이 김철수한테 없다고 하네요. 이게 왜 없지? 잠깐만요. A 좋아하는 음식점 삼십구 번째. 아, 좋아하는 음식점이 아니죠. 선호하는 음식점이죠.
네. 네, 일단 저희 이 기본 정보 넣어서 객체 생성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똑같이 하시면 되죠. 이 주문하다 음식점에서 주문, this 음식점에 주문, <coughs> 주문이 이렇게 쓰는 게 아니죠. method 사용 해주시면 주문하고 음식점에 method 있어야 되죠. 주문 똑같이 밑에도 있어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하고 나서 어, 잠깐만요. 아, 음식점이 아니죠. 선호하는 음식점이죠. 그 다음에 주문했으면 이제 여기서 method 만들어줘야 되죠. 일단 제대로 동작하는지만 보기 위해서 영화반점에서 배달합니다. 똑같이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여기 북경반점이 돼야겠죠. 자, 네, 배달입니다. 그럼 이것도 풀어보고, 이거 왜 안 되지? 음식점, 음식점. 이건 잠깐 주석 처리해놓고 위에 거부터 실행해보죠. 네, 일단 실행하면 제대로 배달되고, 이제 이 넣어준 정보 이용해야죠. 생성자로 이 사람 객체, 그러니까 김철수 객체 만들어질 때 이 정보들이 전부 다 입력이 됩니다. 그래서 주문할 때 이 주문 method를 이용할 때죠. 주문할 때 이렇게 넣어주면 선호하는 매운 정도, 선호하는 음식 넣어주고, 이게 string 네 개죠. string 네 개를 받아주면 이름, 주문자 이름, string 주문자 전화번호, string 그 다음 음식인가요? 아, 매운 정도 먼저네요. 맵기, 맵기로 하죠. 매운 정도. string 음식까지 받아주고 위에 형태 똑같이 만들어줘야 되죠. 그 다음에 영화 반점에서 인영이에게 똑같이 에게 주문자 이름 먼저 한번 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주문자 이름에게 배달합니다. 국경 반점에서. 네, 제대로 나오죠. 빨리 해볼게요. 주문자 이름, 전화번호죠. 플러스 플러스 주문자 전화번호 플러스가 아니고 여기다 이게 뭐를 주문 배운 정보 음식을 배달합니다. 아래도 복사해서 넣으면 국경 반점에서 음, 에게 네, 제대로 나오죠. 생성자로 이 객체 만들어질 때만 객체 만들어지자마자 정보 넣어주고 위에 위에 코드 되게 깔끔해졌죠. 위에 그냥 김철수가 주문한다 딱 이렇게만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이 생성될 때 이 정보들은 이 안으로 들어가고요. 음, 나중에 이 매- 여기에 매개 변수 써서 생성자를 객체 만들 때 이 정보들을 넣어줄 수도 있어요. 이거랑 이것까지 제가 좀 이따 설명해 드릴 테니까 일단은 정답은 이겁니다.